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동석코인 마코입니다. 아유, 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이래요. 갑자기 얘가 이십일 점 사라는 요 수치까지 쭉 올려줬네요. 요 올려줬네요. 근데 어쨌든 간 여기서부터 실시간 이제 대응이 중요하시잖아요. 실시간 대응. 여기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 나가시냐에 따라서, 어, 이제 또 내 시드가 어떻게 울리, 움직일지 또 아셔야 되니까 여기서 한번 보시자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예, 저점이다, 인생 저점이다 뭐부터 해가지고 다음 주 이십일 케이다, 십팔 케이 간다 했지 십구 케이다, 오늘 십팔 케이 보는구나 등등등 쭉 말씀을 드렸죠. 여기 구간들. 근데 뭐 어쨌든간, 예, 뭐 이건 다 해제 해제 거려, 거려봤자지. 해제 해제 거려봤자지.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예, 이런 자리들. 이 자리가 너의 인생의 저점이 될 수도 뭐 이렇게 해갖고. 자, 일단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이. 현재 자리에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터치한 이십일 점 사칠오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을 네 시간 차트로 봐볼까요? 여기가 전고점 자리예요. 전고점 자리예요. 보이시죠? 딱 전고점까지 정확히 터치해줬거든요. 전고점까지. 근데 지금 비트는 지금 이런 움직임까지 나올 거라고는 진짜 예상을 못했죠. 주봉 차트 지금 중앙에서 저항 근처까지 지금 와 있거든요. 주봉 차트 저항 근처까지. 얘가 한 캔들의 지지에서 저항까지 한 캔들에 올리는 거는 사실상 힘들다. 그래서 얘가 월요일부터, 월요일날 주봉 캔들이 생성되는 자리부터는 이제부터는 쭉 치고 올라갈 수는 있는 자리지만, 이번 주는 얘가 할 일 다 했다 했는데 지금 십구 케이에서 이십일 케이까지 한 번 더 움직임이 나왔던 자리네요. 그럼 지금 여기서는 대응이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이제 전고점 자리, 요 전고점 자리를 터치를 해줬잖아요. 여기서 이 전고점 넘겨주냐 못 넘겨주냐. 여기서 넘-, 전고점을 넘겨주면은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거고요. 여기 전고점을 못 넘겨주면 여기서부터 이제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그게 언제까지? 일요일까지. 일요일까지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 갭 구간도 생성이 됐는데 여섯 시 삼십 분 공공 시 여섯 시 삼십 분 여기 지금 갭 구간이 여기 지금 갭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비트는 하방 갭이 여기 형, 형성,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비트는 요 밑에도 하나의 갭이 또 하나 있죠. 밑에도 갭이 하나 있는데 요 갭도 그냥 얘가 이탈해줬고, 여기에도 지금 하방 갭이 하나가 발생을 했는데 요 갭 구간을 얘가 어떻게 할 건지. 지금 십구 점 사 케이의 갭이 하나 있어요. 하방 갭이. 여기 갭이 하나 생겼고 주말 갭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주말 움직이면서 보시면서 여기서 이 고점을 넘겨주면서 다시 한번 치고 가는지 아니면 여기서 고점에서 조정을 받는지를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top 구간이라고 제 표시해 놓은 거는 여기는 주봉 차트 저항선입니다. 주봉 차트 저항선. 주봉 차트 저항선까지 표시를 해드렸어요. 주봉 차트 저항선까지. 여기 넘겨주는지 확인하시고, 근데 주봉 차트 저항선까지는 웬만하면 얘가 도달은 못할 걸로는 보입니다. 얘가 한 캔들의 지지에서 저항까지 올려주는 거는 정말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 움직임이 이제 지금 나온다고? 어, 한번 요거는 천천히 보시면서, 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얘가 일단 여기 전고점 넘기는지 요 구간, 요 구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일사칠오 요 전고점에서 상방으로 더 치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여기서 조정을 받는지 전고점 구간 여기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top까지는 아, 힘들다고 봤는데 지금 비트가 이제 움직임, 미친 움직임이 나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일단 지금 표시는 이제 여기 빨간색 parallel line까지, 이 빨간색 parallel line이 뭐냐면은 보시면은 고점에서부터 내려온 여기 저점 저점 연결 구간이거든요. 여기 저점 저점 연결 구간에서 여기 고점을 정리한 요 구간인데 여기까지 넘겨, 여기서부터 여기 이거 뚫어주면 overshooting 한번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승 우위 고점 고점 연결 구간과 지금 저점 저점 만나는 구간이 여기 지금 내일 어 아니구나, 요 구간이 되거든요. 요 구간이 지금 대략 이십이 점 팔 케이 정도 되거든요. 이십이 점 팔 케이까지 이십일 점 팔 케이, 팔 케이까지 되는데 다음 주에는 얘가 이십이 점 팔 케이까지는 한번 시원하게 뚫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움직이면서 얘가 주봉 저항선까지 일요일날까지 주봉 저항선까지 터치해주는 거는 아무래도 좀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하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어, 여기 지금 여기 이일사칠오 점 오 여기 지금 전고점 자리에서 상방을 올려주는, 아니면 전고점에서 계속 비벼줄 수 있, 있거든요. 근데 여기 또 갭 구간도 하나 형성이 돼 있어 갖고 이 갭 구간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갭 구간까지, 갭 구간까지 확인해 보시면서 원칙매매 손절가 필수로 예, 안전하게 운영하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영상 짧게 준비해 봤고요. 주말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